안녕하세요. 집구하나 이태현 대표입니다. 따뜻한 집으로 여러분들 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요즘 좀 많이 보신 것처럼 똑같은 복도식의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 집으로 안내합니다. 포룸입니다. 방이 필요해서 포룸이 될 수도 있고 면적이 필요해서 포룸일 수도 있는데 요즘 대세는 하여튼 포룸입니다. 안에서부터 다시 한번 차례대로 설명드릴 테니까 쭉 따라와서 한번 보도록 하시죠. 이렇게 해서 왼편으로 해서는 널찍한 거실이, 오른편으로는 주방이 펼쳐집니다. 복도식 구조 포룸입니다만 제일 끝으로 해서 공간을 분리시켜 놓고 뒤쪽으로는 룸들이 있습니다. 첫 느낌이 어떠십니까? 뭐 사람도 그렇고 사물도 그렇고 첫 느낌이 제일 중요하죠. 제가 받은 첫 느낌은 오, 따뜻한데? 좋은데? 그러면서도 천정고도 높고 시원한 느낌을 좀 안겨주고 있습니다. 자, 요 매물의 특징 몇 가지부터 짚고 여러분들한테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있는 이곳은 동네로 말하면 당하동입니다. 당하동 그러면 좀 생뚱맞을 수 있어요. 요즘 이제 많이 보셨던 게 야당동 내지는 상지석동, 동패동 요렇게 해서 이제 운정 신도시 그쪽을 보셨다 그러면 요 당하동입니다. 당하동 그랬을 때 여러분들 조금은 낯설 수 있는데 그렇지가 않은 게 당하동 그럼 먼저 떠올리셔야 될 게 이쪽에 인프라가 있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하셔야 됩니다. 지도를 꺼내놓고 보신다 그러면 보다 정확하게 알 수 있는데요. 당하동 그 중에서도 지금 이제 파주 운정신도시에 바로 붙어 있는 부분인데 인프라 중에서도 가장 좋은 게 여기 학교들이 좀 모여 있다는 거, 그리고 바로 그 옆으로 상업지가 펼쳐지는데 상업지 학원들이 꽤 많이 들어와 있어요. 꽤 이름난 학원들, 예를 들면 일산에서 있던 학원들이 분원으로 들어와 있는 경우들이 이쪽에 굉장히 지금 많이 모여 있으니까 아이들 학교 보내기 편하고 학원 가기 편하고, 그 다음에 주변에 공원들 많은 거는 지도상에서 눈에 확 띄실 겁니다. 버스편들, 광역교통망들이 잘 돼 있어서 이용해서 서울로 진입하시거나 이동하시는 데 굉장히 좋은 지역이 이 당하동 지역입니다. 자, 두 번째 특징은 운정신도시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운정신도시는 현재 구성되어 있는 아파트 단지는 운정 1지구, 2지구라고 부릅니다. 1지구, 2지구가 되어 있고 지금 새롭게 펜스가 쳐져 있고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 지역들은 운정 3지구라고 합니다. 세 번째 개발 이렇게 보면 되는데 요 옆이 전부 운정 3지구예요. 개발되고 있다는 거, 요 뒤쪽으로 해서 아파트들이 올라가고 있다는 거, 앞으로가 더 좋아지겠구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더 좋아지게 되는 구체적인 근거는 작년 9월 25일 날 파주시청하고 현대건설이 MOU를 맺었죠. 지하철 3호선 연장선, 그렇게 해서 대화역에 끊어진 거를 대화역 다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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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촌까지 이어지는데 이 운정신도시 구간을 통과하는 게 S1, S2인데 여기가 S2하고 가까워요. 더 빠르게 서울 진입이 가능해지니까 이보다 더 좋을 수 있다, 없다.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인프라도 있고 더 좋아질 지역인데 가격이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가성비 몇 개 제가 꼽을 수 있겠는데 이 집도 그 범주에 들어가겠어요. 가성비 좋은 집. 늘상 말씀드리지만 보시는 거는 결국 화면상에 집밖에 못 봅니다. 제 설명을 다시 한번 들어서 이 인근 지역의 물건하고 인근 입지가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한번 꼭 현장에서 보시기를 추천드려보겠습니다. 자, 이제 구체적으로 매물로 시스템 에어컨 위에 들어가는 거 당연히 보이실 거고 천정고는 높습니다. 제 손 뻗어서도 굉장히 위에 공간들 닿지 않아요. 굉장히 높이 들어가 있습니다. 깨끗한 느낌을 위주로 해서 화이트톤의 wainscoting, 그다음에 바닥에는 이런 폴리싱 타일로 전체가 지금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보이는 룸이 결국은 이제 별도의 룸이면서도 가변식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지금은 이런 식으로 유리로 해서 저희가 파티션을 쳐놓은 느낌인데 원하신다 그러면 이게 철거가 되니까 뒤쪽으로 쭉 빼가지고 거실 공간을 더 크게 사용하셔도 되겠고, 거실 공간도 중요하지만 이런 식의 multi-room들을 활용할 수 있는 계획이 있거나 하시고 싶은 분들은 이것들을 이런 식이 아니라 나만의 것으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쭉 들어가서 보면 저는 이제 주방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요즘들은 이제 대형 아일랜드를 좀 쓰다 보니까 개인 식탁 쓰는 경우들도 좀 적을 수 있는데 요즘은 이제 식탁 자리를 이런 식으로 좀 마련했습니다. 요 지금 복도 라인에 맞추는 관계로 이렇게 지금 4인용 식탁이 나왔습니다만 이게 충분히 더 요 정도까지 나온다 하더라도 문제될 게 없어요. 이쪽으로 해서 4인에서 5인 소파 들어가는 거는 뭐 일도 아니니까 조금 더 빼서 6인용 식탁을 쓰셔도 공간적으로 충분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디귿자의 공간 속에서 조리 공간들이 크게 펼쳐져 있고요. 위쪽에도 지금 저 위로, 그다음에 이 옆으로 키 큰 장이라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 옵션들은 지금 보신 것처럼 시스템 에어컨을 위주로 하고 있고 냉장고 자리는 굉장히 깊습니다. 제가 들어가 숨어도 지금 화면상에서 나오지 않을 정도니까 튀어나올 걱정 없이 요 라인에 거의 맞춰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밑에 보이는 렌즈라든지 뭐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은 영상들 중에서 많이 보셨습니다. 특별하기보다는 이런 것들이 있다 없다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쭉 들어와서 한번 볼까요? 보조 주방 아직 꾸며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 바깥쪽에서는 전기를 사용하는 게 있으면 여러분 걱정하시잖아요. 가스 쓰고 싶은데 가스로 사용할 수 있는 거는 배관으로 해서 바깥쪽에 빼놨으니까 열어서 환기하며 쓸 수 있는 뭐 곰국이 됐든 생선이 됐든 이거는 별도의 룸에 쓰면 될 것 같고, 안쪽에 깊이가 있으니까 건조기나 세탁기 두고 사용하시더라도 천정고가 지금 보이시죠? 제가 지금 바닥으로 내려갔습니다. 내려간 지가 바깥에 천정고가 더 높은 고를 갖고 있으니까 위아래 띄운다고 해서 상관이 없겠고, 그 옆으로 해서 김치냉장고라든지 수납 공간을 다시 꾸며서도 충분히 사용 혹은 넉넉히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를 한번 보시면 어떠세요?
굉장히 깊죠? 쭉 깊이 있는 거실하고 주방의 모습을 여러분들은 보셨습니다. 자, 이제는 복도식 구조에 우리 쓸 수 있는 공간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실 거는 이제 여기는 문을 이런 식으로 달아놨습니다. 전체를 다 개방이 가능한 거예요. 근데 기둥만 냅두고, 요 기둥만 냅두고 철거할 수 있고 빼버릴 수 있습니다. 이 공간들을 넓게도 사용할 수 있고 나만의 공간을 꼭 한번 바꿔보시기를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이쪽은 공용욕실. 요즘 공간들은 넉넉해요. 그래서 공간적인 부분에 있어서 뭐 적다 크다 이런 부분들보다는 넉넉한 모습이 내게 얼마나 맞느냐, 내 취향이 얼마나 맞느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왼편 쪽에 있는 게 안방, 오른편 쪽에 방 두 개가 이어지면서 포룸 구성입니다. 자, 안방으로 한번 보시죠. 이렇게 해서 안방의 모습입니다. 똑같이 천정은 높고 지금 시스템 에어컨은 거실 쪽에, 그다음에 안방 쪽에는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베드가 위치하면서 끝에는 이런 식으로 개폐가 가능한 드레스룸의 공간들, 채광창, 이렇게 해서 빛이 들어오는 창이니까 요거는 환기창은 아니고 채광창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파티션이 들어와 있으니까 안에다가 여러분들 갖고 있는 것들 넣으시면 될 것 같고, 부부욕실도 쭉 깔끔한 모습입니다. 군더더기 없어요. 요즘 포인트는 거의 골드로 두는 게 대세니까 군데군데 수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골드라인으로 좀 많이 보이고 있는 것도 꼭 기억하시고, 또 오른편에 방이 두 개가 있는데 이제 방 두 개가 존재하는 것 뿐이냐 사이즈냐인데 사이즈 한번 잘 보시죠. 자, 오른쪽부터 한번 보실까요? 작지 않습니다. 그래서 엄청 커서 넉넉한 공간이기보다는 적지가 않으니까 공간 활용성을 어디다 둘지를 보시고 면적을 좀 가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쭉 내려오시면 요 사이즈가 조금 더 낫죠. 왜냐하면 엘리베이터 이제 뒷공간이다 보니까 저쪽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 저거를 붙박이를 넣으셔도 충분하시죠? 넣으시면 더 좋을 것 같고, 가성비, 결국은 가성비에서 갈립니다. 집이 좋고 나쁘고는 의미가 없어요. 내게 맞는 집을 찾는 건데, 내게 맞는 집이라는 게 내가 갖고 있는 자금, 내가 사용할 수 있는 면적과 향후에 개발 가능에 따른 호재에 따른 가치 상승을 본다 그러면 이런 집이 가성비가 있고 지하철 3호선이 들어오고 기존의 학교들이 있으니까 사용하기 좋은 집이다, 이렇게 말씀드려도 맞습니다. 중문 넘어서는 세 짝짜리 신발장, 이쪽으로도 신발장의 모습으로 여러분들한테 지금 인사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상은 다 보셨습니다. 집이 생각보다 좀 빠르네요. 빨리 나가고 있고, 예전에 당하동 그러면 조금 이제 멀게 느끼셨던 것들이 좀 많이 있는데 실제로 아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곳이 살기 편하다는 것 알고 계실 것 같아요. 모르시면 저한테 물어보시면 답변 드릴 테니까 물어봐 주시고, 이렇게 해서 봄날 조금 흐린 날인데 여러분들한테 좋은 집 하나 소개해드려 기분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기분 좋은 날 맞이하시기를 바라봅니다. 집구하나 대표 이태현입니다.